여러분, 여기는 발라가 사는 집입니다. 발라가 오늘 몸이 많이 아프대요. 그래서 오늘 공사를 못하고 있습니다.
Man ndekkee guma de li ma gis ne dama xiif.
음, 여기 따로 따로 닭집이네.
Buri.
얘가 엄마구나. 어, 내가 옆에 가니까 와, 어쩔 줄 몰라 하네. 저기 애기가 하나 있어요. 애기가. 베이비가. 어, 엄마가 베이비를 지키려고.
Ginaar yi ak yéen duñ benn. Waaw, moom la
어, 그렇다고 내 손 쪼으면 안 되는데.
Dañ ko commencement ñu wut ay bër tegal leen ci ñu
어, 엄마가 굉장히 흥분했네. 베이비 때문에. 응?
Man ñu yéeg.
아, 이거.
Man dama xiif.
Ana mi ngi ci néeg. Ah, kon da doon nelaw di.
Kañ dem kañ dem kañ dem ci kii buri.
안녕. 응, 그래, 그래. 새끼 잘 돌봐라. 간다. 아, 엄마가 끝까지 곁을 안 떠나네.
Naka liggéey bi? Yaa ngi naan garabu tooy.
어이, 발라.
Waaye also
아, 오늘 표정이 영 안 좋네.
Xolli
Day lekk lu am.
so an
xolli
응.
sawoy
Mor xolli ma ci. Mala mala la fa.
아, 발라 방.
Très fatigué. Am naa am naa ay comprimés fatigue.
띠, 띠, 띠. 이해로, 이해로, 띠 망제 꼬아?
Non, parce que c'est fatigue.
파티.
Oui, fatigue, oui.
아, 파티. 아, 이게 지금.
Normal, c'est fatigue.
아, 요즘 날씨가 계속 밤낮으로 기온차가 심해 놓으니까 아주 그
Am naa ay comprimés indi la ci. Waaye bàyyi doo ko naan guddi, boo ko naanee guddi doo nelaw.
체력적으로 힘들었나 보네요. 음,
moo moo tax moo moo fajar si la kii ñu ne wax ko Moussa wuyu Moussa moo wuyu.
Waaw.
Maa ngi wax ak papa ne ko ne wax Lamine.
Waaw.
Ba ba yow ne ko tey du xëy.
Noonu la noonu la noppal. Tooy moom baaxul quoi.
음, 발라 아기들. 안녕.
Tooy moom baaxul Mor. Xolli ma petit piche yu bari man maa gën a tooy ñëpp.
안녕. 포네콩.
Foo nekkoon noo tudd?
노트드.
Marème Marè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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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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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바.
Oui.
Eh?
Alima Alima.
Alima.
알리마, 알리마.
Oui oui.
저장방, 저장방.
Oui oui.
Ñaari jigéen nga am.
Non kii non kii sama mag.
안녕. 잘엠? 사펠 잘엠.
Mare Marème Marème.
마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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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발로하는, 제가 물어보니까 딸 셋, 아들 셋, 여섯 명이랍니다. 여섯 명. 우와. 여기가 막내에서 두 번째. 잘엠? 잘엠?
Marème.
마렘. 마렘? 마렘. 음, 마렘. 안녕.
Léegi léegi.
악수. 어이구, 악수 해주네. 고마워. <laughs> 에, 마렘.
야, 이 뭐야, 이거. 닭장에서 나온 퇴비를 닭들 부설, 부설물을 당나귀들이 또 다 먹고 있네요. 야, 나만 아는 게 없네. 참, 퇴비 만들라고 쌓아놨더니 또 양이 와서 다 먹고 당나귀가 와서 다 먹고. 퇴비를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양하고 당나귀가. 신기하네. 아니, 이 당나귀들은 자기들 응아는 안 먹고 왜 닭이 응아한 건 먹는 거야? 신기하네. 닭, 야, 맛있는 것다. 뭐 아주 막 아주 맛있게 먹네. 와, 얘는 많이 컸네. 야, 역시 닭장 옆에 있는 유칼립투스가 훨씬 잘 커요. 야, 기, 기똥차다. 뭐로 있어, 몇 대, 어? 그, 우프.
Mettez comment?
응.
Après?
응, 응, 앞에, 응.
Après.
아, 여기 닭 퇴비도 이제 좀 넣고 하면, 야, 짝짝 크겠습니다. 야, 여러분 보이시나요? 큰 모습들이, 와, 몰라보게 컸어요. 처음보다. 처음에 심은 것보다 거의 한 두 배 정도 컸어요, 지금. 어, 심은 지 육 개월 됐습니다. 육 개월. 뭐야, 와, 닭모이, 닭모이를 서로 먹으려고, 야, 찡긴다, 찡기. 야, 닭모이 먹으려고.
Ah, nga ubbi bunt bi, ngeen ubbi bunt bi, jéggi bi day metti.
응?
Tibal tibal jëla kii bi kii bi ma téye la tibal bi.
아, 이거 뭐 한 며칠은 굶긴 거네. 제때제때 밥 주는데도
Ñu ñu xool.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니, 새끼들은 별로 먹는 거 줘도 별로 별 반응이 없네. 먹는 거 한 거 줘도요.
Dañuy am garab ah. Dañuy am garab.
Fii non non instant bii naanatuñ, dañuy xaar dix jours ñu door a jëlaat xam nga quinze jours. Seen garab yi démb lañ ko arrêté xaw ma.
우리 산란계, 산란계 많이 컸다 벌써. 이야, 얘들은 운동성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 장벽도 엄청 <laughs> 높게 쳤어요. 못 넘어오도록. <laughs> 어, 운동성이 얼마나 좋은지.
Ça c'est pour pour
어? 응. 아, 여러분, 지금 도로에서 큰 사고가 났어요. 와, 서로 서로 앞을 박았네. 음, 지금 이 차가 지난번에 우리 방송에 나왔던 알리라고 있죠. 그 이집트에서 그 그릇 파는, 팔려고 세네갈에 왔던 그 알리 형이 모는 차입니다. 지금 알리 형이 운전하다가 큰 사고가 났어요. 와, 다행히 여기 에어백이 터졌네. 어, 이런 볼, 볼 파는 장사인데, 아, 지금 뭐, 이게 보네트가 열리면서 앞 유리창을 파, 파괴해 버렸네. 와, 반대편 차는, 반대편 차는 완전 앞 유리창이 다 나가버렸어요. 예, 앞 유리창이 그냥 그대로 떨어져 버렸네. 와, 와, 이거는 크게 다쳤겠는데. 음,
Put this battery in your car.
이 차를 가져갈 수 없어서 차의 중요 물품만 지금 라민이 꺼내고 있습니다.
This is computer, huh?
Is uh, yeah.
Phone with me.
사인도 찍어놓고.
Why?
I want to know. thirty, seventy, thirty, thirty, thirty. You know.
You remove it.
Yeah.
This one is expensive, huh?
It's not uh, expensive, but the problem is you cannot have the original if you buy this one.
This Bush, wala bush alami.
Yeah. It's not possible for come.
네, 오늘 아주 큰 사고를 목격했습니다. 그 우리 차, 우리 차라 하니까 좀 그러네요. 어, 알리가 타고 다니는, 이집트 청년 알리가 타고 다니는 차가 여기 그늘에 parking을 하고 쉬고 있었어요. 도로 밖에.
그런데 상대편 차, 상대편 차가 이제 세플러스라고 하죠. 그 여기는 교통수단이 세플러스가 있는데요. 일곱 명이 타고 다닌다 그래서 세트, 세트가 일곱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일곱 명이 타고 오는 차가 저 반대편 차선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오다가, 반대편 차선에서 오다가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피하려고 운전사가 핸들을 이 중앙선을 침범해서 중앙선을 크로스해서 꺾었습니다. 꺾었는데 마침 그때 그 쉬고 있던 그 알리 차가 거기 있어가지고 그 알리 차를 그냥 그대로 들어박은 겁니다. 그래서 세플라스에 타고 있던 일곱 명의 사람들은 아주 크게 다쳤고요. 어, 다행인 것은 알리 차에 타고 있던 그 네 명은 뭐 부상이 좀 경미합니다. 아주 큰 사고가 한번 났네요. 마침 우리 그 여기가 간동시청인데요. 그 맹겐보이 관할 구역이 간동시청입니다. 간동시청에서 벌어져 가지고 어, 우리가 연락을 받고 급히 한번 달려와서 또 라민이 어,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어, 여기 외국인 보기가 뭐 사실 어, 쉽지는 않은데, 어, 저도 외국인이고 어, 알리도 이집트 사람이고 왜 같은 외국인으로서 어, 우리가 조금 도와주자 그래서 라민하고 같이 급하게 와봤습니다. 사실 그 아프리카 하면 우리가 말라리아가 굉장히 무섭잖아요. 어, 맞습니다. 근데 말라리아보다 더 무서운 게 바로 교통사고입니다. 여기 교통사고가 사실 엄청 자주 일어나고요. 교통사고로 죽는 인구가 일 년에 거의 한 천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교통사고로 죽고 있어요. 그 원인이 보면 이 여러분 도로를 보시면 여기 중앙분리대가 없습니다. 보시면 중앙분리대가 없죠. 이런 도로가 거의 뭐 엄청 많습니다. 중앙분리대가 없는 도로가. 그래서 사실은 어, 차가 제일 위험해요. 저도 차를 뭐 엄청나게 많이 타고 다니잖아요. 한번 타면 그냥 기본 일곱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를 타야 되는데 차 탈 때마다 굉장히 좀 위험함을 느낍니다.